안녕. 내다. <laughs> 오늘은 삼국 중에 이제 백제를 할 거야. 백제는 삼국 중에 두 번째로 건국한 나라야. 건국 연도는 기원전 18년이고 온조가 한강 유역에다가 그 나라 십제를 먼저 세우게 돼. 그리고 그 비류 있었잖아, 그지? 온조의 형 비류가 죽고 난 다음에 미추홀하고 그 십제하고 합쳐가지고 백제라는 나라를 세우게 된다. 그리고 여기는 왕족의 성씨가 있는데 쌤이 그랬잖아. 그 백제, 부여, 고구려, 백제는 연결된 나라야, 그지? 그지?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. 왜냐하면 주몽이 부여에서 왔고 그 뭐지? 부여민족이잖아, 그지? 부여민족으로 왔고 그 다음에 고구려에서 다시 온조가 이제 백제 밑에 한강유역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 왕족의 성씨도 되게 재밌다. 부여시다, 부여시. 나라 이름이 성씨다, 그지? 맞지? 그렇게 되어 있다. 그리고 도읍지는요, 세 개로, 이제 세 군데로 옮기게 돼요. 처음에는 한강유역의 위례성이라는 한강유역에다가 이제 도읍을 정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장수왕이 남하정책을 펼치면서 위례성을 침략하게 된다. 그리고 위례성이 점령당하지, 그지? 그리고 그때 이제 그 백제의 왕이 개로왕이었는데 그 개로왕은 돌아가시고 전사하시고 그 아들인 문주왕이 피난처로 삼은 곳이 웅진이라는 곳이야. 지금의 공주다, 얘들 알겠지? 그쪽으로 이제 옮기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수도를 옮기게 돼. 그리고 세 번째 수도는 사비야. 여기는 성왕이라는 분이 이제 나오시는데 그분이 이제 백제의 부흥을 꿈꾸면서 사비로 옮기게 된다. 사비는 지금의 부여라고 보면 된다. 그리고 사비에서 이제 백제가 멸망하게 돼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왕들 한번 보자. 선생님이 그랬잖아, 그지? 선생님은 최대한 너희가 기초를 삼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가 이제 최대한 이제 좀 알고 있는 꼭 알아야 되는 왕들만 내가 할 거야. 그리고 뭐 더 자세한 거는 이제 뭐 뛰어나신 분들 너무 많으니까, 강사 선생님들 너무 많으니까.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것만 해줘도 너희들이 다른 뭐 고등이나 이런 강사 선생님, 최태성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선생님들 그 인강을 듣게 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야. 모르면 우리 공부방으로 <laughs> 오세요. 그래도 저는 등급 1등급입니다. 국어, 역사는 1등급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근초고왕을 보게 되면 근초고왕의 업적은 마한 지역을 복속시킨다. 우리가 삼한이라는 곳을 배웠지, 그지? 삼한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 중에서 마한 지역을 모두 다 점령하게 된다. 그리고 고구려를 공격해가지고 고국원왕, 선생님이 저번에 고구려 할 때 고국원왕이란 분은 전사하신 게 업적이라 그랬다, 그지? 그게 소수림왕의 아버지죠, 그죠? 그 고국원왕을 격퇴하게 된다. 그 나중에 후환이 두려워서 <laughs> 이제 몰랐을 거야, 그지? 그 <laughs> 손주들이 광개토대왕의 장수왕에 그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거야, 그지? 맞지? 자, 고국원왕을 격퇴시키고 근초고왕 때 그 백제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다. 그리고 최대 영토를 만들게 되고 우리나라 왕들 중에 최초로 일본까지 복속시킨 분은 근초고왕밖에 없다. 규슈 지역 점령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리고 뭐 외국 중국까지도 다 이제 영향력을 끼치셨던 분, 어마어마하신 분이다, 근초고왕은. 그래서 백제의 전성기를 이끌게 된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무령왕인데, 무령왕은 공주, 그러니까 웅진이지, 그지? 웅진으로 수도를 옮기고 난 다음에 그곳에서 전성기를 누렸던 분이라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무령왕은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게 무령왕릉이라고 지금 이제 공주에 가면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무령왕릉은 보면 안에 벽돌로 되어 있지, 그지? 벽돌로 방을 꾸몄고 중국 남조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된다. 그래서 그 무령왕 때는 아, 중국 남조랑 우리가 교류를 했구나, 이것까지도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무령왕 때 가장 큰 이제 시험 문제라 하면은 무령왕의 업적 중에 지방을 22담노에 이제 그 뭐지 왕족을 파견한다는 거. 그래서 이 무령왕 때 조금 그 뭐지 백제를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가지고 22개로 나눠. 그리고 거기에다가 왕족, 자기의 친족이지, 그지? 친족들을 이제 배치를 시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관리하게끔 했다. 그 다음에 이제 성왕이 나오시는데, 성왕은 사비로 이제 천도하신 분이야. 이분은 이제 자기가 이제 천도를 한 거야. 그리고 나라의 이름도 바꾼다. 남부여로. 됐니? 그리고 그 뭐지? 이때 그 누구지? 신라의 진흥왕 이제 이야기가 다음 시간에 나올 건데, 신라 진흥왕하고 서로 이제 협력을 해가 동맹을 맺어가지고 한강 유역을 일시적으로 차지하게 돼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진흥왕이 그 한강 유역을 다시 뺏게 돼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진흥왕이랑 싸우게 되는데 관산성이라는 전투에서 이제 돌아가시게 된다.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분이야. 그러니까 백제, 이분도 백제의 부흥을 이제 옛 부흥을 이제 꿈꿨거든. 꿈꿨는데 그렇게 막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어. 그래서 그 성왕의 그 뭐지? 성왕의 업적을 보게 되면 그 한강 유역 일시회복이라고 되어 있어. 그러니까 계속 유지했던 게 아니고 2년간만 이제 부여, 그 백제가 이제 그 뭐지 가지고 있게 돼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다. 그래서 그 백제는요, 요렇게 세 분을 알게 되면 뭐 백제를 거의 다 안다 해도 상관이 없어. 그러니까 뒤쪽에 이제 백제 멸망할 때 의자왕이라든지 이분들은 이제 그때 다시 설명을 할 거예요. 괜찮지, 그지? 요 세 분을 꼭 기억해라, 알겠죠? 선생님이 뒤에다가 요점 정리도 해놓을 테니까 그거 꼭 보고 잘 참고해서 공부하세요. 알겠죠? 끝.